저는 신학교 다닐 때 옥한흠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사랑의 교회에서 교육전사로 사역하는 게 내 소원이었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부터 옥 목사님의 영향을 받고 참 내가 저런 분 밑에서 배우면 좋겠다 그랬는데요. 기회가 온 거예요. 어느 날 제가 기숙사의 그 벽보를 보니까 이제 교육전도사 모집 공고가 났는데 맨 아래 보니까 담임 목사 옥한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이 뛰었겠습니까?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찬찬히 들여다보니까 문제가 있더라고요. 응시 자격에 신학대학원 1학년생 중에서인데요. 저는 그때 졸업반, 그게 9월달이에요. 이 자격이 안 돼도 한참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 여기 젊은이들 있으면 잘 들으세요. 그게 상황이지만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면은 서류 보고 탈락시키고 떨어뜨리는 건 심사위원들이 할 일이고 원서 넣는 건 내가 할 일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막 쓴 거예요. 원서를 뭐 요구하는 것도 많더라고. 뭐 이력서에다가 또 뭐 자기소개서 또 목회 계획서 막 이런 거를 써내라 그러는데요. 그때가 이 퍼스널 컴퓨터가 이제 개인용 컴퓨터가 갓 보급이 되기 시작한 그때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 컴퓨터를 장만한 지가 한두 달도 안 되던 그런 상황이래 가지고요. 아, 진짜로요. 밤을 꼬박 새가지고 그 원하는 서류를 다 작성했습니다. 왜냐하니까 타이프가 그게 이제 어색하니까 독수리 타이프 이러면서 이제 한자 한자 글자 치고 오류 나면 고치고 하는데 다 써놓고는 단추 하나 뭐 잘못 누르면 다 날라가 버리고 이렇게 밤을 새는 거예요. 이게 참 생각하면 어리석은 거 아닙니까? 실컷 이렇게 해가지고 내봐야 아유, 이 3학년이 왜 냈어? 1학년 중에 뽑는데. 그리고 쓰레기통에 갈 확률이 훨씬 높은데 무조건 들이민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잘 써가지고 자기 소개서 이런 걸 해가지고 우편으로 보내고 그때부터 이제 새벽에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교회 가가지고 얼마나 간절하게 매달렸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제가 서류를 보냈는데 제가 자격이 없답니다. 아버지, 심사위원들 눈을 가리워 주셔서 3자가 1자로 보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말도 안 되는 기도를 떼를 쓰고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그러고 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서류 통과됐다고, 면접 보러 오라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심사위원들이 3자를 1로 잘못 본 게 아니고요. 3자를 잘 봤지만 이 사람을 만나나 보자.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뷰하고 설교 심사하고 과정 다 거쳐가지고 기적같이 그 교회의 청소년 사역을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비록 그 상황은 심사위원이 내 서류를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면 내가 뭐 항의를 하겠습니까? 아무 손을 쓸 수 없는 수동적인 상황이지만 기도라고 하는 도구를 가지고 내 인생을 능동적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밀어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의지를 가지고 달려들고 그리고는 기도라는 이 도구를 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은 분명히 이게 막혀 있었는데 길을 열어주시고 뚫어주시는 일이 내 생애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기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것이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